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제가 전동공구 배터리를 정말 많이 디아이와이하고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 디월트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어 근데 배터리 중에 유일하게 제가 이때까지 DIY 안 했던 배터리가 디월트 제품 중에 플렉스볼트, 이 제품은 정말 DIY 안 했어요. 음 저도 최근에 이제 좀 필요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만드는데 어 전동 메이커 중에 이 타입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오에스 일 피, 오에스 일 피, 오에스 일 피가 이제 육십 볼트 할 때 직렬 연결되고요. 이십 볼트짜리 세 개가 어, 이십 볼트가 필요할 때 이게 병렬로 연결하다 보니까 하나는 이게 이제 밸런스가 또 checking이 되는데 두 번째 되는 이십 볼트, 세 번째 되는 거하고는 병렬로 연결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사용하다가 뻥 나면 하나도 뻥 나면 전체가 사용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플렉시볼트가 의외적으로 어, 배터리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하지 않은데 아 어쩔 수 없이 제가 필요하게 돼가지고 이번에 만들면서 어, DIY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사용하는 배터리는 삼성 오십 에스 열다섯 개 사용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이제 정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파는데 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부품이 싹 다 있습니다. 부품 종류가. 그 배터리 조립하는 거는 여기 자세히 보면 케이스에 플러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여기에 맞게 배치를 하시면 돼요. 보면 여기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 또 보면 여기 마이너스 배치 위치가 딱 이렇게 꼽히게 돼 있어요. 그 다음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여기 맞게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됩니다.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 반대쪽에 돌려보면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니켈 플레이트하고 요 회로하고 이게 좀 뭐가 안 맞아요. 자세히 보시면 아, 한참 고민했는데 뭐가 좀 안 맞아. 니켈 플레이트하고 이 판하고 좀 뭐가 안 맞아, 안 맞습니다. 계속 지금 해봤는데 아, 좀 이게 뭐 마무리가 이게 자른 거 이게 요까지 나오는데 요 끝에 하고 안 맞고 요게 또 좀 꼽히는 것도 안 맞고, 아, 조금 약간 손을 봐야 될 것 같은 느낌. 아, 정품이 아니어서 그러나 하여튼 뭐가 좀 안 맞습니다. 그리고 요게 잔량 체크하는 것도 안 맞아가지고 요쪽 구멍 내가지고 요로 일로 구멍 내가지고 선을 뺐습니다. 처음 저 구매해가지고 해보는 거다 보니까 아, 뭐가 많이 안 맞네요. 일단 일단 스포츠 치보고 그 다음 하나하나 수동으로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요 어쩔 수 없이 하려면 좀 이런 거 똑바로 해가지고 팔든가. 아, 케이스가 뭔가 좀 안 맞습니다. 일단 제가 이만 한 이유는 저는 구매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만약에 이거 diy 하실란 분 있으면 정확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 제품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찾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플렉스볼트 diy 한 사람이 그지 잘 없거든요. 저도 이번에 플레 가지고 한번 해보지 했는데 아, 좀 많이 좀 그렇네요. 일단 기존 거는 스포츠 좀 칠게요. 일단 전압은 정상적으로 십칠 점 이육 첫 번째 오에스 일 피, 두 번째 십칠 점 이육, 두 번째, 세 번째 거 다 똑같이 나옵니다. 요게 연결된 오에스 일 피, 여기하고 연결된 오에스 일 피, 여기하고 연결된 오에스 일 피가 이제 세 개 목 묶어지 가지고 요 이십 볼트 사용할 때는 요쪽 플러스 세 개가 묶어지고요. 여기 마이너스 세 개가 묶어지 가지고 이십 볼트 사용하고, 육십 볼트 할 때는 여기가 플러스하고 요쪽하고 직렬 연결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오에스 일 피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하면 밸런스는 잡지는 못해요. 어찌게 방법이 없어요. 자, 여기 안 맞는 걸 일단 니켈 플레이트 이용해 가지고 납땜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부분도 보강을 좀 잡았고요. 일단 어찌 될란가는 해봐야지 알, 알 것 같아요. 자, 이건 선도 다 짧아요. 아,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은데 일단 튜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 짜증나. 와, 이렇게 안 맞는 경우는 처음 보네요. 아, 진짜 너무하네.
요 검은 선은 잔량 체크하는 선이에요. 선이 너무 안 맞다. 와, 진짜. 잔량 고개. 아, 참, 이 부분은 먼저 조립을 했습니다. 위에서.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꼽으면 돼요. 선 밖으로 다 나가게 해가지고 안전하게 이 측면에 다 볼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게 잔량 넣고 디월트 기계 사용에 이상 없는 거 확인했고, 이제 충전을 해봐야죠. 일단 충전하는 데는 이상 없고 지금 충전이 됩니다. 이래가지고 일단 만들고 충전까지 다 했습니다. 아, 이런만 좀 그렇지만 너무 안 맞아. 뭐 전선 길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니켈 플레이트 위치 같은 것도 너무 안 맞아가지고 다음 분에게는 이거 알리에서 파는 케이스 가지고 이거 만들어가고 추천을 못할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이번에 마-, 구매한 거 말고 다른 거 구매해가지고 딱 맞는 거 찾으면 그때는 이제 좀 더 뭐 한번 도전은 해볼만 합니다 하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디월트 뿐만 아니고 마키다도 그렇고 이십 볼트와 사십 볼트 연결되는 제품 같이 쓸 수 있는 제품, 아니면 이십 볼트와 육십 볼트 같이 쓸 수 있는 제품들은 솔직히 안에 밸런스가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요, 따, 뜯어가지고 개별적으로 밸런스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거 각 개별로 있기 때문에 하나도 문제가 되면 전체 다 사용 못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음, 어찌 보면 이십 볼트에 똑같이 배터리 개수해가지고 이십 볼트에 한 십오 암페어 만드는 게 더 사용하기에는 효율적일 수 있겠죠. 어, 저 주변에 이게 플렉스볼트 수리해 주시면 안 됩니까 해가지고 많이 체크해 봤는데 대부분 다 조금 생각보다 일반 디월트 배터리보다 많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저도 이때까지 이 타입 안 만들려 했는데, 어, 제가 사용하는 장비 중에 하나가 좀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나 디아이와이 하기 위해서 알리에서 만들어봤는데, 이런 배터리 디아이와이 하는 거는 정말 많이 고민하고 충분히 이해하고 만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당히 문제가 됐을 때는 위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어쨌든 이번에 디월트 플렉스볼트 보안 배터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분에게 추천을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